어? 배터리가 없네.
야, 줘봐.
뭐 하시려고요?
줘봐, 이 자식아.
아, 저 무선 충전 안 됩니다. 핸드폰 바꾸고 월급이나 좀 올려주시든가.
이제 안 올려줘도 되지? 안녕하세요, 씨팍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난 다크코어 SE 영상에서 무선 충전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설명드린다고 했었는데 바로 오늘입니다. 오늘은 두 가지 제품을 리뷰할 건데요. 다 연관이 있는 제품들입니다. 커세어 MM1000 마우스패드와 다크코어 프로 마우스입니다. SE 아닙니다. 둘 다 실과 바늘 같은 제품들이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럼 가볼까요? 자, MM1000 먼저 볼게요. 앞면 보시면 다크코어 마우스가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뭔가 동글뱅이 녀석들이 들어있다고 하는데 이건 뒤에서 설명드릴게요. 뒷면 보시면 QI 인증을 받았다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 동글뱅이들이 뭐 무선 충전의 아답터라는 걸 알 수 있네요. 그리고 뭐 마이크로 텍스처 표면에 되어 있고, 그 다음에 USB 3.0 포트가 있습니다. 옆면은 뭐 별거 없네요. 이제 다크코어 프로 보겠습니다. SE랑 과연 뭐가 다를까요? 일단 앞면에 QI 인증 마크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거는 무선 충전이 안 된다는 건가요? 뒷면도 보시면 SE랑 뭐 다 동일하고요. 뭐 무선과 블루투스, 유선 다 동일하고, 그 다음에 18,000 DPI 동일하고요. 폴링 레이트 2000Hz까지 뭐 다 똑같습니다. MM1000 개봉해 보겠습니다. 아유, 이거 박스가 너무 커서 충격 방지를 이렇게 우레탄이 돼 있고요. 스폰지가. 자, 어우, 매뉴얼이, 얘도 책이에요, 책. 뭐 이렇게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동글뱅이, 뭐 젠더들이 이렇게, 어우, 되게 안 빠지네. 뭐 없고요. 제품 요렇게 깔끔하게 있습니다. 자, 다크코어 프로 까보겠습니다. 지난번에 한번 까봐서 쉬울 것 같아요. <laughs> 모르겠다. 아유, 저는 그냥 이게 매뉴얼 이렇게 있고요. 포장 방식은 똑같은 것 같아요. 보면 어휴, 진짜 이렇게 복잡하게 해놨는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진짜 이게 힘듭니다. 힘들어요 여러분. 자, 이렇게 끝. 다크코어 먼저 보겠습니다. SE와 동일한 구성의 동일한 디자인이에요. 뭐 겉보기로는 차이가 하나도 없습니다. 이쪽도 이렇게 착탈식이고 뭐 리시버도 들어가고요. 뭐 이런 식으로 교체도 가능하고 뭐 바뀐 게 없어요. 그럼 MM1000으로 한번 볼게요. MM1000은 보시다시피 하드 타입의 마우스패드예요. 요즘은 이런 하드 타입의 마우스패드가 흔하지가 않습니다. 제조사들이 잘 안 만드는 추세예요. 뭐 사이즈는 이렇게 딱 적당한 것 같고요. 아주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단단해서 뭐 잘 휘어지지 않고 여기 보시면 뭐 전원 LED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USB 3.0 연장 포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케이블 쪽을 보시면은 하나는 전원이고 하나는 USB 연장입니다. 뭐 이 연장 포트 안 쓰실 거면 이거 연결 안 하시면 됩니다. 뒤에 한번 보시면 어우, 고무가 그냥 아주 그냥 쳐 발라놨네요. 뒷면 전면을 그냥 전체를 다 이렇게 고무로 해놔가지고 이렇게 작은 돌기들이 이렇게 있어서 보이신가요? 예, 미끄럼 방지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한번 밀어볼게요. 전혀 안 밀립니다. 네, 아주 튼튼하게 되어 있네요. 이쪽 오른쪽 위에 보시면 동그라미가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요. 이 부분이 바로 이 마우스패드의 핵심 기능이죠. 얘네들을 사용해서 바로 무선 충전을 가능하게 해준다는 사실. 자, 그럼 바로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MM1000을 연결했고요. 전에 리뷰했던 다크코어 SE 한번 올려볼게요. 오, 잘 됩니다. 다음 다크코어 일반 마우스 한번 올려볼게요. 아무 반응이 없죠? 하지만 실망하지 마세요. 아까 보셨던 이 동글뱅이 있죠? 걔랑 C타입이랑 연결을 한 다음에 연결을 하고 올려보겠습니다. 응? 안 되는데? 이거 맞추는 건가? 아, 잘 되네요. 이렇게 하는 겁니다. 다크코어와 다크코어 SE의 차이는 그냥 충전이 되냐 아니면 충전 리시버가 있어야 충전이 되냐는 차이입니다. 자, 그러면 스마트폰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무선 충전 기능이 없는 아이폰 구형 모델인데요. 장착을 하고 오, 잘 됩니다. 당신의 똥폰도 이제 무선 충전 되는 겁니다. 밥이 왔다고 합니다. 밥 먹고 하겠습니다.
돼지 같은 놈.
제가 딱 세 가지 조합으로 간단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쓰고 계신 마우스패드가 있는데 무선 충전 마우스가 하나 사고 싶다 하시면 다크코어 SE를 사고 쓰시던 마우스패드 쓰시고 뿌개졌어. <laughs> 5,000원짜리 무선 충전기 하나 아무거나 사세요. 둘째, 나는 쓰고 있던 마우스패드도 이번 기회에 바꿔볼란다. 나 돈 많다 하시면 다크코어 SE에 MM1000 이렇게 구매하시면 됩니다. 셋째, 난 그냥 무선 마우스만 한번 써볼란다. 개뿔 이딴 거 다 필요 없음 하시면 그냥 다크코어 마우스만 하나 사세요. 자, 어떠셨나요? 다크코어 마우스가 있으시다면 MM1000 마우스패드도 꼭 필요하실 거라 생각됩니다. 기왕이면 세트로 간지나게 게임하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